저는 남편과 이십오 년째 함께 살고 있는 오십 대의 여자입니다. 근래에 남편이 계속 피곤하다는 말만 하길래 병원 가서 검사 한번 받아보라고 했어요. 근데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간이 완전히 망가졌다고 하더라고요.
이식 아니면 답이 없습니다.
남편을 살리기 위해 온 가족들이 검사를 했지만 가족 중 간이 맞는 사람은 저 하나. 많이 겁났지만 살릴 수 있다면 해야죠. 그래도 자식들 아니라 나라서 차라리 다행이라 생각했어요. 수술은 성공적이었고 남편도 무사히 회복됐습니다. 근데 그 후부터 제 몸은 예전 같지 않았더라고요. 나이도 있는데 큰 수술을 했더니 체력은 바닥이고 면역력도 약해져서 항상 피곤하고 골골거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수술 후 처음 맞는 명절, 제사, 음식은 도저히 할 용기가 안 나서 사다가 정성껏 차렸는데
이게 제사 음식이야? 어디서 시장표 음식을 올려?
순간 그 사람이 제사상을 걷어차고 뒤엎었어요. 국물, 전, 과일 다 날아가고
아프다고 이딴 식으로 할 거면 당장 나가!
죽을 각오로 간을 떼어준 사람이 몸이 아파 제사상 한번 시장에서 샀다고 그딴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쩜 저런 사람에게 내가 간 이식까지 해줬을까 너무나도 후회스럽더라고요. 이십오 년째 군말 없이 제사를 지내온 저에게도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죠.
당신은 이제 내 인생에서 아웃이야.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팔로우 꼭 눌러주세요.